자, 오늘은 치과에서 진짜 자주 보는 케이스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조금씩 흔들리고 막 냄새도 나다가 갑자기 아프고 막 붓고 닿기만 해도 통증이 심해서 치과에 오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오늘 환자분이 딱 그 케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양치왕 양원장입니다. 자, 이 사진은 육십 대 초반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평소에 이가 여기저기 흔들리긴 했는데 갑자기 오른쪽 위 어금니가 너무 아프고 흔들림도 심해져서 내원하셨습니다. 빨갛게 표시된 부분은 다른 부분하고 좀 다르게 생겼다 정도는 보이실 거예요. 방사선 사진에서 이렇게 검게 되어 있는 자리는 밀도가 낮은 자리, 즉 뼈가 녹아서 비어있는 공간이라는 의미입니다. 평소에 입안에서 냄새가 나는 분들, 그리고 치아가 흔들리는 느낌이 있는 분들은 치과에서 방사선 사진을 찍고요. 잇몸 치료를 받으실 때 저렇게 비어있는 검은색 음영이 치아 주변에 이렇게 막 보이면 치과 치료를 진짜 열심히 받으셔야 되고요. 집에서도 워터픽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치아를 살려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초진 시 촬영한 사진에서 표시한 부위를 보시면 치아 뿌리가 다른 데랑 뭔가 다르게 여러 개가 겹쳐서 보이실 건데요. 치아 뿌리가 부러지고 어긋나서 방사선 사진에 저렇게 여러 개 어지러운 선으로 겹쳐 보이는 겁니다. 자, 여기 표시한 제이 대구치 주변의 치조골이 만성 치주염으로 인해 뼈가 녹아서 치아를 전혀 잡아주지 못할 정도로 안 좋았는데요. 예전에 제일 대구치가 빠진 다음에 제이 대구치랑 이소구치를 깎아서 브릿지 치료를 받으셨기 때문에 제이 대구치하고 제일 대구치가 받을 힘을 이소구치가 혼자 버티다 버티다 뚝 하고 부러진 겁니다. 치아 뿌리 주변을 잡아주는 치조골이 염증으로 녹는 현상을 만성 복합 치주염이라고 하는데요. 충치나 치아 파절로 인한 큰 통증하고 달리 통증이 급작스럽거나 심하진 않지만 잇몸 속에서는 매시간, 매분, 매초 우리 잇몸뼈를 녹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오면 빨리 염증 제거를 깔끔하게 하고 인공뼈 이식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을 해야 되는데 환자분께서 치료는 원치 않으셔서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 개월 뒤에 환자분께서 다시 내원해 주셨습니다. 빠진 브릿지를 손에 들고요. 치과용 씨티를 촬영을 하고 내부를 확인했습니다. 이 사진에서 표시된 곳 안에 삼각형으로 보이는 것이 부러진 제이 소구치 잔존 치근입니다. 제이 대구치 자리는 치아가 빠져 있고 그래도 바로 이종골 이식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뼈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종골 이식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을 오스템 임플란트로 실시를 했고요. 좋은 위치, 좋은 각도, 좋은 깊이로 잘 심어드렸습니다. 약 오 개월 뒤에 보철을 잘 올려드렸는데 그로부터 사 개월 뒤에 이번에는 좌측 아래 이가 빠져서 오셨습니다. 식사를 하다가 찍 하는 느낌이 나더니 치아가 통째로 빠졌다고 하셨습니다. 아, 이분을 치료한 이천십오 년 당시만 해도 짧은 임플란트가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가 않을 때고요. 신경관까지 남은 거리가 별로 없어서 안전하게 치료하기 위해서 자연 발치된 자리가 자연스럽게 뼈가 차도록 삼 개월 정도 기다렸습니다. 자, 이 사진은 삼 개월 뒤에 촬영한 씨티 사진인데요.
좌측 하악 제일 대 구치 자리는 약 칠 점 팔 밀리미터 정도의 안전한 뼈가 생겼지만 좌측 하악 제이 대 구치 자리는 신경관까지 아무리 크게 잡아도 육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뼈밖에 없었습니다. 약 이 개월을 더 기다렸다가 임플란트 수술을 했고요. 당시에는 오 밀리미터 정도의 짧은 임플란트가 많이 쓰이지 않던 때라 일부러 대구치 임플란트는 앞쪽으로 약간 꺾어서 수술을 해서 신경관과 거리를 띄었습니다. 약 사 개월 뒤에 보철물을 잘 올려드렸고요. 임플란트 주변의 뼈의 밀도도 좋고 잇몸도 건강하게 보였습니다. 자, 이 환자분께서는 처음엔 치료를 원치 않으셨는데 만성 치주염의 문제로 결국에는 치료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여러 번 겪으셨어요. 약 두 달 뒤 다행히 이번에는 아래 앞니가 빠지기 전에 환자분께서 미리 치료받기를 원하셔서 발치와 동시에 이종골 이식을 이용해서 오스템 임플란트로 동시에 식립을 했고요. 약 오 개월 뒤에 임플란트 보철물을 잘 완성해 드렸습니다. 모든 임플란트가 끝날 뒤에는 정말 감사하게도 매년 꾸준히 치과에 오셔서 임플란트 정기 점검도 잘 받으시고 청소도 잘 받으셔서 임플란트와 남은 자연치를 모두 훌륭하게 유지하고 있으셨습니다.
양치왕티비 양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만성치주염으로 인해 치아가 결국 부러지고 스스로 빠지기까지 한 환자분의 치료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가 흔들리고 냄새가 나고 불편한 느낌이 있다면 가까운 치과에서 꼭 관리 받으시고 건강한 치아 오래오래 잘 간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유익한 치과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치왕 양원장이었습니다.